안녕하세요 여러분. 책방별곡의 문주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읽어볼 책은 베스트셀러 투자책인 부의 인문학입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안정된 노후 생활을 위해 투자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해지는데요. 세계적으로 저성장 시대가 되어서 저축만으로는 더 이상 노후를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투자 공부의 기본이 되는 여러 노벨상 경제학자들의 이론을 저자가 잘 정리해서 엮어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저자 소개를 간략히 하자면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결혼 후에 전세보증금까지 빼서 모은 종잣돈 500만 원을 가지고 재테크를 해서 50억으로 불리고 40대 초반에 은퇴를 하셨대요. 그리고는 자유로운 생활을 하시면서 네이버 카페 부동산 스터디에 글을 쓴 것이 계기가 되어 이 책을 만드시게 되었대요. 저자 소개는 이 정도로만 하고 목차 훑기를 해볼게요. 저는 맨 처음 프롤로그가 이 책에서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프롤로그의 제목은 거인의 어깨에 올라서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거인이 노벨상 수상자들인 경제학자들이에요. 저자가 부동산 투자로 수익을 많이 내셔서 그런지 후반부의 주식편보다는 저는 전반부의 부동산 편이 더 쉽고 인상적인 구절이 많았어요. 그럼 읽어드릴게요. 상가는 넘친다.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이다. 반면에 아파트는 청약통장 같은 진입장벽이 있다. 그러니 돈이 있다고 해서 누구나 분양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왜 그럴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값이 오르는 것이다. 그런데 상가, 오피스텔 등은 청약통장이 필요 없다. 왜 그럴까? 수요보다 공급이 넘친다는 뜻이다. 결과는 진입 장벽이 없다면 수익도 별 볼 일 없다. 게다가 구분상가는 통제권이 없다. 자기 혼자서 갈아엎을 수가 없단 이야기다. 그냥 몇 호로 불리면서 전체 상가의 의견에 따라야 할 뿐이다.
왜 세상과 세월이 인정한 전문가를 놔두고 실체도 모를 누군가의 분석과 제안을 기다린단 말인가. 나는 부동산 전망을 위해서 복덕방을 방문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주식 투자할 때도 다른 사람에게서 정보를 얻으려고 애쓴 적이 없다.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판단하고 투자했다. 내 곁에는 항상 최고의 경제학자와 철학자와 심리학자가 있었기 때문이다. 주식 투자로 100억 넘게 번 두 사람이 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은 독서량이 많다는 것이다. 두 사람 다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읽는 스타일이었다. 부동산 투자 역시 독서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국부론을 읽다 보면 불쾌하고 불명예스러운 직업일수록 수입이 많다는 언급이 나온다. 어느 나라나 백정은 수입이 좋았다고 한다. 또 사형 집행인은 수입이 상당히 많다고도 한다. 여관이나 술집 주인도 명예롭지 못하기에 돈을 많이 번다고 한다. 불쾌감과 불명예가 심리적인 진입장벽 역할을 해서 수익을 내기 좋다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부동산 투자로 불명예스러운 투자처에 투자하면 수익을 많이 거둘 수 있을 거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다. 그래서 내가 찾은 곳은 집창촌이었다. 조사해보니 용산 텍사스촌, 청량리 588, 대부분의 집창촌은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고 역세권 상업지구에 위치해 있다. 이런 곳은 재개발되면 교통이 편리한 상업지 특성상 대박이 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경매로 집창촌 내의 상가주택을 샀다. 2억 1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으니 경매장이 술렁거렸다. 그 집이 지금은 7억 5천만 원 정도 한다. 현재 재개발 진행 중인데 사업성이 좋아 완공되면 10억 원은 좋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가 프롤로그 중에서 인상적인 내용이었는데요. 만일 저자가 국부론을 읽지 않았다면 집창촌을 사지 않았겠죠? 결론은 투자 관련 독서를 많이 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음 1장에서는 노예의 삶을 선택한 사람들이 제목인데요. 여러 챕터 중에 전략적 사고 없이 무턱대고 열심히 하면 빨리 망한다라는 내용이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께 읽어드릴게요.
전략적 사고방식은 아주 단순하게 말한다면 줄을 잘 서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렇다. 인생은 줄서기다. 노력과 재능보다 줄을 잘 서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전략적 사고를 가장 잘하는 대가가 바로 마이클 포터다. 마이클 포터는 산업의 경쟁 강도를 결정짓는 5가지 요소를 얘기했다. 첫째, 신규 진입 위협이다. 진입 장벽이 없다면, 즉 누구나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이 아니다. 노래방, 커피숍, 치킨집, 모바일 대리점 등이 대표적이다. 둘째, 라이벌 기업 간의 경쟁을 보자. 경쟁 기업 수가 적을수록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록펠러가 미국 내 정유소의 95%를 지배한 것은 엄청난 일이었다. 독점 기업이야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끝판왕이니 말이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독점 사업은 무엇인가? 바로 부동산이다. 그 위치에 그 땅은 하나뿐이기 때문이다. 셋째, 구매자의 교섭력을 봐야 한다. 기업이 만들어내는 상품을 누가 사나? 개인이 산다면 괜찮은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나 기업이 만든 상품을 대기업에 납품한다면, 즉 하청업체라면 큰 돈을 벌기 어렵다. 하청업체는 겨우 밥 먹고 살 정도로만 벌 수 있다. 경쟁 때문이다. 그래서 하청업체들은 언제나 매출 이익률이 5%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넷째, 공급자의 교섭력을 살펴봐야 한다. 기업이 원재료를 사올 수 있는 곳이 한 곳뿐이라면 당연히 높은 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다. 농민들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씨앗을 사는 경우 몬산토라는 다국적 기업에서만 살 수 있다면 아무리 비싸도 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처럼 공급자의 교섭력이 절대적으로 큰 경우 상당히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다섯째, 상품의 대체 위협이다. 만약에 기업이 만드는 상품이 하나뿐이라면 이 상품의 대체 상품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이 회사는 망하게 된다. 그래서 한 가지 상품만 만드는 회사는 위험하다. 이렇게 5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많이 주식을 투자하실 거면 이 전략적 사고 5가지 경쟁 요소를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 다음 1장에서 기억나는 챕터 중에 도시를 파괴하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 임대료 통제 정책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하이에크가 주장한 내용으로서 오스트리아의 사례를 들고 있어요.
오스트리아는 임대료를 통제하니까 집주인은 유지 보수비와 재산세를 내고 나니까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었다. 그 결과 집주인은 더 이상 집을 고치지 않게 되었다. 당연한 결과였다. 돈이 안 되는 곳에 왜 돈을 투자하겠는가? 집주인은 임대 수입이 사라지니까 새로운 집을 지을 자금 축적이 안 되고 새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집은 더 부족하게 되었고 주거 문제는 더 심각해졌다. 임대료 통제 정책의 또 다른 부작용은 일단 세입자가 들어오면 도통 나갈 생각을 안 한다는 것이다. 하이에크가 임대료 통제 정책의 부작용을 경고한 것이 1931년의 일이다. 80년도 더 된 일이다. 그런데도 많은 나라가 임대료 통제 정책을 포기하지 않았고 부작용이 발생했다. 하이에크는 스승 미제스의 영향을 받았다. 미제스는 사회주의 계획경제가 망할 수밖에 없다고 봤다. 인센티브가 없으니까 경제주체가 일을 안 하고 시장이 없기에 가격 메커니즘이 작동하지 않아서 정보를 얻을 수 없으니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이야기다. 부동산의 경우 내 땅이어야 여기다 뭘 지을지 어떻게 지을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된다. 내 땅이 아니면 그런 노력을 누가 하겠는가. 고민하는 것 자체가 투자인데 말이다. 지금까지 내용을 요약하면 하이에크는 임대료 통제 정책은 도시를 파괴하는 부작용을 가져온다고 비판했고 시장 경제와 사유재산제가 확립되지 않는 사회주의 경제는 개별 상품에 대한 가격 정보를 얻을 수 없고 또 인센티브가 없기에 경제가 망할 것으로 예언했는데 소비에트 연방의 몰락으로 현실화되었다. 다음 2장의 제목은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인데요. 결론은 서울의 집을 사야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챕터가 서울과 지방 부동산은 양극화될 것이다예요. 그 내용이 177페이지에 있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조업은 경제가 발전하면 할수록 혁신 때문에 경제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따라서 제조업 도시는 스스로 혁신에 의해서 쇠퇴할 운명인 것이다. 미국의 서부 해안과 동부 해안은 성장 발전을 거듭하고 있다. 서부 해안에는 IT 기업이 모여 있고 바이오 기업 같은 혁신 기업이 몰려 있다. 한국의 부동산에 이 내용을 적용해 보자면 다음 몇 가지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 첫째, 제조업 중심의 지방도시는 쇠퇴할 가능성이 높아서 부동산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다. 울산, 창원, 거제도 같은 제조업 중심 도시는 혁신과 세계화의 거대한 물결에 의해서 점차 침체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둘째, 서울, 판교는 IT, 금융, 바이오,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 기업이 자리잡아 향후 부동산 전망이 좋다. 흔히 한 명의 천재가 10만 명을 먹여 살린다고 한다. 인재가 슈퍼스타 도시로 몰리고 이것이 슈퍼스타 도시의 인적 자본 외부 효과를 낳고 덕분에 슈퍼스타 도시의 주민은 다른 도시 주민보다 소득이 높아진다. 그러면 인재가 슈퍼스타 도시로 더욱더 몰리게 되는 연쇄 반응이 나타난다. 슈퍼스타 도시는 한국에 있어서는 서울이다. 서울에 투자하라는 것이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서울과 여타 도시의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질 것이다. 결국 지방이 아닌 서울에 집이나 땅을 사야 한다는 건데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 엄두가 안 나고 알면서도 실행을 못하니 저는 이 내용을 읽으면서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자는 서울을 못 산다면 서울 근처의 도시를 공략하라는 말을 하는데요. 그 내용이 4장에 나와요. 문제는 그렇게 비싼 곳이 좋다는 건 알지만 돈이 없어서 그곳에 투자할 수 없다는 것이다. 돈 없는 사람도 투자는 해야 한다. 부자 동네 인근을 노리면 된다. 가난해도 부자의 줄에 서라는 것이다. 성남 재개발 지구 같은 경우 강남이나 분당처럼 될 순 없지만 부자 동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떡고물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셨어요. 그 다음 3장에서는 반드시 이기는 주식 투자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파트에선 제가 대학 시절 경제학을 배우면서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었던 케인스의 이론을 꼭 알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인상적인 챕터는 자본주의를 구한 케인스의 필승 주식 투자법인데요. 일단 첫 번째가 소수의 투자자 편에 서라는 내용이에요. 즉, 일반 대중의 의견과 거꾸로 가는 것이라고 말했다. 모두가 투자 대상의 장점에 동의하면 불가피하게도 그 투자 대상은 너무 비싸져 매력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케인스는 타인의 동의도 얻고 싸게 사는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질 수 없다고 말했다. 두 번째, 집중 투자하라. 케인스는 시간이 갈수록 올바른 투자법이란 자기가 잘 알거나 경영 방식을 믿을 수 있는 기업에 큰 돈을 집어넣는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다고 한다.
세 번째, 장기 투자하라. 케인스는 인간의 본성은 근시안적이라고 보았다. 인간은 멀리 있는 이득일수록 더 높은 비율로 할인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이러한 인간의 본성 때문에 단기 투자보다 장기 투자가 유리하다고 케인스는 판단했다. 네 번째, 신용 투자하지 마라. 케인스는 주식 투자 초기에 빚으로 투자해서 큰 어려움을 경험한 뒤부터 빌린 돈으로 투자하는 규모를 줄였다고 한다. 워런 버핏도 신용투자를 칼을 심장을 향해 핸들에 달고 운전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했다. 그 다음에 인상 깊었던 챕터는 부자가 되려면 손실의 공포에서 벗어나라는 내용이에요. 이 주장은 경제학자인 데니엘 카너먼이 얘기한 내용인데요. 사례를 들고 있어요. 읽어드릴 테니 여러분도 어떤 선택을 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A 선택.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1억 원을 주고 뒷면이 나오면 2천만 원을 손해본다. B 선택. 동전 던지기를 하지 않으면 그냥 2천만 원을 준다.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전통 경제학에서는 A를 선택한다고 답한다. A의 기대값이 B의 기대값보다 많기 때문이다. 그런데 실제로는 사람들은 B를 선택한다. 왜 그럴까? 사람들은 이익이 생겼을 때 얻는 행복보다는 손실이 생겼을 때 더 큰 고통을 느끼기 때문이다. 이런 현상을 손실 회피성이라고 부른다. 나이가 들면 체력이 약해지고 머리 회전 속도도 떨어져서 복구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용기가 사라진다. 그래서 젊은 시절에 용기를 내서 투자해야 한다. 부자 부모도 만나지 못하고 흙수저인데 부자가 되기보다 부자 흉내내기에 빠져서 일찌감치 좋은 차에 맛집 순례에 욜로족으로 살다간 늙은 뒤에 후회하게 될 확률이 100%다. 나중에 자녀가 부모의 가난을 탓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 아찔하지 않을까? 젊음은 영원하지 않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용기 내고 부딪히고 노력해야 한다. 이 챕터 내용은 요즘 화제 인물이신 존니 씨도 얘기한 내용이랑 겹치더라고요. 존니 씨도 차에 좋은 차, 좋은 집을 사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경제학자인 데니얼 카너먼이 얘기했다는 거죠. 그 다음 제4장 마지막 장인데요. 4장의 제목은 투자의 길을 만드는 부의 법칙이에요. 이 4장에서 인상 깊은 챕터는 선진국과 emerging market 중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하는 걸까요? 보통은 emerging market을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읽어드릴게요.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미국 주식에 대부분 투자할 것이다. 미국 주식이 가장 좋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폴 러모 교수는 경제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술이며 선진국은 기술을 개발해서 경제성장을 계속하기에 선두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2007년 이후에 이머징 마켓의 주식을 보는 주가 지수를 보면 하락했다. 10년이나 지났지만 이머징 마켓 주식은 아직도 2007년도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것이다. 우리나라 증시도 거의 오른 게 없이 지난 10년간 지지부진했다. 그런데 미국 주가는 2007년도 고점을 넘었을 뿐 아니라 고점 대비 2배 가까이 올랐다. 다른 선진국 증시도 지난 10년간 다 올랐다. 버핏이 옳았고 나는 틀렸다. 여기서 저자가 이머징 마켓에 투자해서 돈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머징 마켓에 투자를 해야 수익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읽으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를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 다음 챕터가 돈 벌고 싶다면 혁신 기업에 투자하라는 내용인데요. 슘페터가 주장을 했고 앞에 그 챕터와 연결이 되어 읽어드릴게요. 슘페터가 가리키는 투자 종목은 무엇인가? 최근 10년간 미국 주가를 이끈 주도주는 빵이라는 종목이다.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로 미국 증권시장에서 강세를 보인 IT 기업 4개사를 가리킨다. 이 기업들은 모두 기술 혁신 기업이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진행 중에 있다. 4차 산업혁명과 관련 있는 종목은 어떤 기업인가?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빅데이터, 오지통신 분야의 기업들이다. 이 중에서 유망하고 싼 종목을 고르면 된다. 그리고 지금 미중 전쟁이 경제를 좌지우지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챕터로 미중 전쟁은 한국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도 흥미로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중국 편을 들었었거든요. 미국보다는 미국은 지는 별이고 중국은 경제력이든 국방력이든 미국을 거의 따라잡았으니까 중국이 뜨는 별이라고 생각을 해서 중국에 좀 더 우리나라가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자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국의 공격과 봉쇄 전략이 중국이 주저앉을 때까지 계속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 이 싸움의 승자는 당연히 미국이 될 것이다. 이 싸움이 9회까지 갈지 5회에서 막을 내릴지 모르지만 미국이 이길 것이란 것만은 분명하다. 내겐 너무 쉬운 답이다. 너무나 많은 이유를 댈 수 있지만 딱 세 가지만 말해보자. 첫째, 패권을 차지하려면 일단 식량과 에너지 자급자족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중국은 식량과 석유를 다 수입한다. 둘째, 일당 독재 체제는 부정부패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중국의 덩샤오핑은 마오쩌둥 시절 1인 독재의 폐해를 절감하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집단 지도체제와 다다음 세대 후계자 지명제도를 도입했지만 시진핑이 이를 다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스스로 황제의 길로 들어섰다. 공산당 독재 체제는 부정부패를 불러오고 결국 자유로운 미국에 뒤처질 것이다. 셋째, 중국인들조차도 호시탐탐 재산을 외국으로 빼돌리려 하고 있다. 과연 이런 나라가 패권국이 될 수 있을지 의문스럽다. 글로벌 마인드와 시각을 가지고 미국과 중국, 일본, 북한 등의 만남과 분위기를 보고 분석해라. 그것이 투자의 향방을 알려줄 것이다. 이렇게 지금까지 목차 훑기를 쭉 해봤는데요. 총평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유튜브나 블로그 등의 SNS에서 투자에 대한 방법 등을 소개하는 컨텐츠들이 많죠. 엄청난 정보의 바닷속에서 고민하는 많은 이들에게 이 책은 기본부터 알려주는 책이에요. 또한 사람을 보면 돈이 보이고 사람을 이해하는 인문학을 공부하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부가 보인다는 사실을 저자는 알려주고 있어요. 기본을 배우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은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게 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